다육이 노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살짝 비가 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저기 지금 해가 살짝 보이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어, 해가 살짝 보이려고 하고요. 어, 비는 어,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음, 저희 예, 안쪽 음, 아이들 <laughs> 어떤 모습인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비 맞지 말라고 이렇게 다 들여놨었죠. 그래서 지금 비가 안 오길래 또 이렇게 내놨고요. 여기 어, 둥근 비치는 음, 비를 이렇게 제가 말랑말랑 하길래 어, 비를 어, 새벽부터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를 안 맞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오, 소인제금 너무 예쁘죠. 해가 안 뜨고 있는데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오고 있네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어, 군작은 저렇게 얼큰이가 돼서 지금 <laughs> 저러고 있고요. 미줄리도 어, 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날 제가 분갈이 한 아이인데 저렇게 얼큰이가 되었답니다. 아, 저기 릴리패드, 릴리패드 너무 예쁘죠. 어, 이번에 여기 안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비를 안 맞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방울복랑금도 비를 안 맞췄고요. 여기 또 립토스 <laughs> 세 개 있는 립토스, 세 아이 있는 립토스가 이렇게 얼큰이가 되었답니다. 아, 제가 아, 이렇게 조금 깊게 심어줬는데 아, 이게 웃자란 건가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살짝 웃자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요거 황홀한 연꽃은 어, 이제 모주가 점점 점점 더 하엽으로 이렇게, 아, 하엽으로, 어, 보이시죠? 어, 점점 이렇게 하엽으로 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하나, 둘, 셋, 넷 우두군생입니다. 어, 모주 말고도 지금 우두군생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보면, 음, 아이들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해갖고, 어, 우두군생 셋, 넷, 다섯, 네, 우두군생으로 지금, 음, 아이들이, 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어, 파보리, 파보민 크린, 이 아이는 아주 넓적이가 됐습니다. 여기 자꾸 이쪽에, 이쪽에 하엽이 지길래 봤더니 여기 지금 아가자구들이 둘이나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이 여기가 자꾸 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아가자구들이 요 속에서 크고 있네요. 어, 꼭, 음, 어, 아이들을 위해서 <laughs> 엄마가 희생하는 그런 마음? <laughs> 여기, 어, 다육이들도, 어, 그런 마음이 아닌가 싶네요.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맵이나 금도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또 여기 샹그릴라는 여름에도 가을에도 이제, 어, 조금씩 더 물이 예쁘게 들겠죠. 어, 이렇게, 음, 와, 살구미 임금이 정말 지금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비를 맞추면 또 이 물이 이나마도 <laughs> 빠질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음, 비를 안 맞추고 있답니다. 안 맞췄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번 주는 계속 비를 안 맞출 예정이고요. 아, 레몬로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기 저희 아이들이 <laughs> 저 뒤로 넘어질 뻔했습니다. 지금 순간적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고, 요 아이들은 다 비를 안 맞춘 아이들이고요. 요 아래도 이렇게, 아, 여기, 어, 여기 아래는, 여기는, 음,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 쪼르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렇게 다 있고요. 요 아래는 그냥 비 맞지 말라고 들여놓은 아이들이고요. 또 요거, 요 아이가, 아, 백어연금인데요. 제가 또, 어, 앵글 조립한다고 또 이 아이를 또 저기, 어, 화분대에서, 어, 손으로 쳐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 마사가 다 이렇게, 예, 떨어지고 어디로 가버리고 없답니다. 다시 또, 어, 분갈이를 조금 작은 화분에 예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나울은, 음, 제가 저기 큰 화분에서 이렇게 적심해서, 어, 심은 아이들인데요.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방울복랑도 여전히, 어, 올여름 잘 견디고 나서 이렇게, 아, 아가자구들이 올라오죠. 이렇게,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푸릇푸릇하긴 하지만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는 프리티금이고요. 아, 프리티금 여기, 여기가 또 이 아이가 여기에 <laughs> 이름표가 거기로 갔네요. 여기는 해리와슨, 해리와슨도 푸릇푸릇하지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들이 있고요. 저기 비 맞은 아이들, <laughs> 비 맞은 아이들 제가 지금 좀 털어주려고 이제 막, 음, 비가 그치길래 올라왔답니다. 비 털어주고, 어, 생장점 물 좀 털어주고 정리 조금 한 다음에 또, 어, 지금, 음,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지 아이들 상태 안 좋은 아이들 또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따 뵐게요. 그리고 여기, 어, 빗물 먹은 아이들이 너무 또 빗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냥 물을 털어주려고 나왔다가 또 영상, 음, 짧게, 어, 한번 찍어 봅니다. 이렇게. 아, 빗물 먹은 아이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이 아이는 샴페인, 제가, 어, 적심한, 음, 모주, 모주고요. <laughs> 여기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어, 모주 위에 있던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를 물꽂이를 한번 제가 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물꽂이를 해서 심었는데 겨울에 요렇게, 어, 뿌리를 잘 못 내리고, 어, 물꽂이에서 뿌리를 많이 내려서 심었는데, 어, 요렇게 지금 못난이가 되었답니다. 이 아이는 모주이고요. 이 아이는 위에 아이인데 요렇게 됐고요. 그리고, 어, 레드 이글이, 어, 먼저, 어, 모주가, 어, 상태가 안 좋아서 전부 아이들 적심해서 이렇게 또 따로, 어, 지금, 음, 키우고 있답니다. 레드 이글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 아, 핑크팁스 너무 예쁘죠. 물 먹은 거, 물 먹은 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 물 먹은 아이들, 어, 비가, 어, 소강 상태라 또 빗물 털어주려고 지금, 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하, 진짜 빗물 머금고 있는 아이들 보면 정말 예뻐요. 정말 너무너무. 그쵸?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얼른 생장점에 있는 빗물 해가 뜨려고 해서 또 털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시 분갈이 시작해 봅니다. 요거는 제가, 어, 봄에 오월에 다, 데려와서요. 어, 조금 큰 화분에다 해놨더니 너무 큰 화분이라 그런지 뿌리가, 어, 지금 요렇게 하얀 뿌리 보이시죠? 이렇게 하얀 뿌리가 나고 있는데 영 자리를 못 잡고 있길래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 요렇게 작은 화분에다 요렇게 깜찍하게 <laughs> 심어주려고 <laughs> 한답니다. 아, 그래서 다시, 예, 요 아이를 지금 뽑아, 음, 어, 뽑아 놓은 지 며칠 됐어요. 며칠 돼서 이렇게 뿌리가 잘 말랐답니다. 음, 그래서 하얀 실뿌리도 나고 그래서, 어, 또 심어줄 거고요. 아, 요 아이도 제가 며칠 전에 또 요 화분에다 심어놨다가 이렇게 심어놨다가 <laughs> 또, 어, 정리를 한답시고 발로 찼답니다. 어, 그래서, 어, 뽑힌 대로 그대로 이렇게 놔뒀어요. 그랬더니 뿌리가 지금 다 말랐죠. 그래서 요 아이랑 두 아이, 어, 분갈이를 한번 해고요. 어, 요 아이도 이렇게 그냥 다져지라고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다가 이렇게 할까 봐요. 이렇게. 아, 괜찮은가요? <laughs> 그냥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휴가토는 미리, 어, 깔아 두었고요. 휴가토는 미리 깔아 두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 제가 놀이터만의 <laughs> 배, 배합토, 어, 놀이터만의 배합토 요거에다가 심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덜 넣고요. 왜냐면 이게 목대가 이렇게 있으니까 어, 살짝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살짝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하여간 비 오거나 뭐 또, 어, 뭐 하다 보면 이렇게, 아, 좁아서 그런지 이렇게 발로 잘 차는지 모르겠어요. 어, 축구선수가 되려다가 말았는지 제가. <laughs> 저희 지금 작은 선수가 축구하겠다고 수시로 시간만 나면 발로 차고, 어, 공을 아주 방, 음, 계속 방이고 뭐 거실이고 차고 다녀서 제가 아주 매일매일 그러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여기 다육이들을 참 발로 잘 차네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겨우 지금 뿌리를, 어, 이 아이가 구월 일일 날 제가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겨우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인데 또 아우, 이렇게 만지면 자꾸 분갈이 하거나, 어, 또 흙갈이 하거나 하다 보면 이렇게 잎장이 자꾸 떨어져서 진짜 속상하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자꾸 분갈이 할 일이 생기네요. 아, 이제는 잘 다져졌으면 좋겠어요. 일부러 작은 분에다가 지금 다져지라고 일부러 작은 분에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검정마사토 <laughs> 항상. 그래도 이 아이는 한몸 군생인데요. 어, 그래서 며칠 말렸더니, 어, 뿌리가 살짝 말라 있어서 그런지 심기가, 어, 조금 편하네요. 그리고 아우, 얘 또 떨어져요. 잎장도 많이 말라 있어요. 지금 잎장도 말라 있고, 그래서 그래도 잎장이 덜 떨어지죠. 조금 말라 있기 때문에 비도 안 맞추고 이번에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넙대대한 아이인데 조금 다져지라고 어, 작은 분에다 이렇게 어, 심어 봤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핑클루비입니다. 구월 일일 날 분갈이를 제가 자, 음, 분, 다른 분에다 해줬었는데 또 이렇게 또 해주게 되었네요. 아, 아이가 아주 몸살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줬고요. 또 이 아이 요게 이름이 뭐더라? 또 이름도 잊어버렸네요. 이 아이가. 아우, 이 아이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이 아이 이름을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음, 여기가 조금, 음, 이렇게 너무 달랑 올라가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분도 찾아왔고요. 또 여기 이 아이 이름도 <laughs> 이렇게 아이보리 찾아왔습니다. 오월 달에 오월 이십칠일 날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요. 또, 어, 너무 뿌리를, 음, 못 내리는 것 같아서 다시 또 분갈이 해줍니다. 이렇게, 예, 여기 요 화분이 조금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넓어서, 어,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분도 새로 바꿨습니다. 바꿨고요. 네. 여기는 하얀 뿌리가 이렇게 나서, 어, 괜찮아요. 금방 뿌리는 내릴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 너무 더워서 오월 달에 데려온 아이라, 아, 뿌리를 쉽게 못 내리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날씨가 더워서. 음, 그래서 다시, 아, 그리고 제가 너무 큰 분에다가, 아, 이 아이가 자구를 많이 달아준다고, 어, 그러는 바람에 제가, 어, 너무 큰 분에다 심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작은 분에, 그리고 뿌리를 잘 내렸으면 내년 봄까지는 건들지 않았을 텐데요. 뿌리를 안 내리는 바람에 작은 화분, 분으로, 어, 분갈이를 해주게 되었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다시.
이 아이가 바로 아이보리입니다. 이 아이 정말, 어, 키우기 힘들다 그래서 저는 어느 유명 유튜버님께서 키우기 힘들다 그래서 물도 안 주고 물도 아끼면서 그랬는데 너무 물을 안 줘서 이 아이가 뿌리를, 어, 못 내렸나 싶기도 제 생각에 그래요. 또 어떤 분은, 어, 아이보리가 키우기가 쉽다고 물도 좋아한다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 이 주 있다가는 저도 물을, 빗물을 특히, 예, 비보약을 푹푹 먹일 예정입니다. 여기다가 또 오늘 다시 분갈이한 날짜도 써놓고, 어, 그러겠습니다. 예쁘죠? 어, 어떤가요? 예쁜가요? <laughs> 저 혼자만 보기에 예쁜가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작은 화분에, 어, 엄청 큰 화분에다 심어져 있었어요. 작은 화분에 이 아이도 심었고요. 좀 전에 영상 찍기 전에 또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제가, 어, 이렇게, 어, 자꾸 이 아이도 발로 차서 화분을 제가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너무 다리를, 다리를 너무, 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좁게 만들었더니 자꾸 넘어져요, 이 화분이. 그래서 이제 이 화분은 <laughs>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 다리가 이렇게 좀 옆으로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어야 아이들이 건드려도 안 넘어지는데, 그렇게 해서 오늘 지금 분갈이를 이렇게 영상에는 여기 두 아이 핑클루비하고 어, 아이보리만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오층탑도 어, 물, 물 반응이 없어서 제가 한번 음, 지금 뽑아서 해, 어, 봤더니 그대로 어, 분갈이는 음, 저기 흙, 흙갈이만 해줬어요. 분은 안 갈아줬어요. 그대로 여기, 여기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층탑은 그랬더니 뿌리가 어, 엄청 실하게 어, 잘 크고 있어서 뿌리를 이렇게 잘라냈답니다. 이렇게 굵은 뿌리 잘라냈고요. 어, 핑클루비하고 아이보리, 오층탑, 요 지젤, 지젤을 제가 진짜 올 여름 내내 어, 뿌리를 이 아이가 못 내려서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화분을 제가 잘못 쓴 것 같아요. 요 화분에다 놨더니 다리가 너무 좁다 보니까 자꾸 넘어져서 어, 뿌리를 못 내려서 여기 그냥 어, 풀분, 음, 여기서 뿌리를 잘 내리면 다른 또 예쁜 화분에 음, 나중에 옮겨주면 되니까요. 요렇게 오늘 네 아이, 예, 분갈이, 예, 어, 두 아이만 음, 영상을 <laughs> 찍는 걸 보여드렸고요. 어, 네 아이 분갈이 마쳤습니다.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또 어, 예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